오늘은 성주읍 주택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차 한 대 넉넉하게 지나갈 수 있고요. 주변 한적한 곳입니다. 집 한 채 있고요. 나머지는 큰 동네에서 떨어진 한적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남향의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전망 좋고 탁 트인 느낌입니다. 주변 참외 하우스도 없고요. 땅을 옆으로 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땅 모양은 평평하고 반듯한 편이고요. 약간 덩그러니 위치에 있어 높은 느낌을 주어 상쾌한 맛이 납니다. 성주읍 그리고 대구에서 가까운 곳이고요. 성주 IC에서도 가깝습니다. 자, 반대쪽에서 본 모양새입니다. 뒤쪽에도 전망이 좋고 상쾌한 느낌이 듭니다. 자, 계획관리라 40%까지 집을 지을 수 있고요. 뭐 한적하게 농사를 지으면서 아니면 텃밭을 하면서 주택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면적은 150평 그리고 300평 두 개 해도 상관없고요. 가격은 평당 50만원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